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예. 와우, 이제 정말, 예, 봄이 오는 것 같죠? 여기저기 이제 꽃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블로그 이웃님께서도 이제 꽃 소식이 이제 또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틀 전에는 저희 꽃친구에게서도 사진이 왔는데 이제 자기 집에도 이제 꽃이 핀다고 이제 사진을 이렇게 꽃을 모아서 제게 보내왔어요. <laughs> 이제 메아리네는 겨울 내내 이렇게 꽃이 폈잖아요. 예. 겨울 내내 이제 베란다가 따뜻한 관계로 봄처럼 꽃이 이렇게 만개했었는데, 이제 정말 이제 꽃님 댁에 이제 정말 제대로 이제 봄이 찾아올 때가 된 거죠. 그럴 때 이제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 이제 겨울 내내 애들이 이제 추위에 시달리고 흙도 이제 분갈이를 한 시기가 어느 정도 몇 달이 지나서 이제 흙 자체에도 에너지가 좀 없을 때예요. 영양 성분이 없을 때예요. 그래서 요럴 때 꽃이 피기 전에 이제 영양을 좀 보충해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제 메아리네는 겨울, 여름, 겨울 내내 이제 봄처럼 이렇게 꽃을 피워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를 보충해 주기 위해서 이제 영양제를 주고, 이제 꽃님들 댁에서는 이제 꽃이 펴야 되니까 이제 겨울을 이제 힘겨운 겨울을 보내고 꽃이 펴야 되니까 영양제를 이제 보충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틀 전에 벌써 이제 이렇게 다 영양제를 희석을 해서 이제 제라늄에게 다 이제 시비를 해 줬어요. 근데 예전에는 우리가 이런 알갱이 영양제를 많이 올려줬죠. 근데 요새는 겨울을 이제 막 이제 넘어온 애들이나 저희처럼 이렇게 꽃이 겨울 내내 많이 폈던 애들은 이제 영양제가 영양이 많이 필요로 하는데, 이제 요런 알갱이로 이제 하면 좀 너무 늦어요. 흡수가 느리죠. 그래서 이제 흡수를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액비가 이제 필요로 해요. 이제 요런 거를 어떤 꽃님께서 이제 저는 어떤 영양제를 쓰는지 궁금해 하셔서 제가 요거를 들고 나왔는데, 저는 요거 이제 쿠땡에서 샀고, 이름이 이제 하이그레이드 S라고 하는 이제 영양제입니다. 요거 일전에 제가 쓰는 뭐 이제 뿌리 밝은제 이런 거와 다 함께 제가 어떤 영양제나 뭐 이런 걸 쓰고 있는지 알려드렸는데, 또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다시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자세하게, 예, <laughs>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하이그레이드 S를 요게 이제 1000배에서 2000배 정도, 예, 1000배에서 2000배 희석하는 건데, 저는 여기 2리터, 예, 2리터에 20ml를 희석하면 딱 1000배가 돼요. 이렇게 딱, 야, 산수하기 아주 좋죠. 예. <laughs> 2리터에 20ml. 예, 요런 약병 뚜껑 하나 딱 준비해서 여기다 딱 20ml 딱 부어주면 아주 정확하게, 예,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희석을 해서 집에 있는 이제 꽃들, 예, 꽃들에게 전체, 예, 전체 이제 꽃들에게 시비를 해주는데, 처음에 이제 저는 이틀 전에 줬기 때문에 한 5일 정도 더 있다가 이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간격으로 한 번 더 주고, 예, 이제 이틀 전에 줬으니까 이제 8일이나 이렇게 이제 좀 며칠 더 있다가 이제 애들한테 한 번 더 줄 거예요. 그렇게 주고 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알갱이 영양제를 올려줄 겁니다. 이제 그 여름이 우리가 여름 오기 전에 항상 이제 여름 대비 분갈이를 하잖아요. 이제 여름 대비 분갈이를 하기 전에 이제 꽃이 많이 필 시기에 애들에게 영양을 보충하기 위해서 이제 액비도 주지만 액비를 주고 나서는 알갱이를 이렇게 보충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름 대비 분갈이를 4월이나 5월쯤에 이제 여름 대비 분갈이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작년에도 여름 대비 분갈이를 이제 했었죠. 이것저것 뭐 흙을 막 뭐 섞어 쓰고 뭐 어쩌고 뭐 와이고 <laughs> 난리가 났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이제 그런 거 안 하고, 우리가 작년에 분갈이, 최고급 분갈이 용토라고 아주 좋은 흙을 알았잖아요. 우리 이제 꽃님께서 저희 집 가깝게 사는 이웃 꽃님께서 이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제가 그걸 한 귀로 듣고 흘려버려서 좀, 예, 아쉬웠어요. 그래, <laughs> 아니면 좀 뭐 이것저것 섞고 그런 이제 수고를 안 해도 이제 뭐 이렇게 무르지 않고 여름을 잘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올해는 뭐 이것저것 막 섞는 거 안 하고 이제 분갈이 용토 그걸로 이제 거기다가 쑥가루, 예, 이제 여기에 이제 요게 이제 분갈이 상토인데 여기 이제 뭐가 많이 섞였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배수가 쑥쑥 잘 돼요. 그래서 이제 흙으로는 여름 이제 분갈이 상토로는 아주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저는 이제 쑥가루, 예, 쑥가루만 좀 섞어서 이제 분갈이 할 예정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여름 이제 분갈이 할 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서 이제 메아리네 이제 그 분갈이는 지금 하고 있고 뭐 이제 그때 상황에 맞는 영상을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겨울을 보내온 이제 제라늄들 영양을 보충해주는 이야기만, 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영양을 보충해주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순따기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순을 이렇게 따주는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순따기를 해도 꽃이 피나요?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애들이 이제 봄 기운을 받아서 쑥쑥 이제 제라늄들이 큰 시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이제 제가 앞전 영상에 이제 쇼츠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꽃대를 살살 피해서 이제 이렇게 순집기를 해주시면 금방 또 싹이 올라와서 꽃을 또 보여줄 거예요. 여름 되기 전에 꽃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이제 순집기는 하는 거는 괜찮아요. 지금까지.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꽃을 이제 봐야 되니까 이제 너무 이제 뭐 빡세게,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예, 많이. <laughs> 예, 하지는 마시고 이제 대충 이렇게 저처럼 뭐 이렇게 너무 웃자란 애들이 있거나 이런 애들만 이제 순집기를 딱 해주시고, 이제 앞으로는 꽃을 즐겨야 될 시기니까 너무 무리하게 순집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꽃을 보고 나서 이제 해도 되겠죠. 근데 꽃을 보고 나면 또 여름이 다 돼가니까 그때 되면 또 삽목하기도 어렵고, 참 제라늄이 키우기도 <laughs> 꽃은 진짜 사계절 여름 한여름만 좀 조심하면 3계절 꽃을 내내 보고 좋기는 한데, 그 여름이 참 복병이에요. 그죠? 그때 딱 꽃도 봐야 되고 또 삽목도 해야 되고 <laughs> 근데 그렇게 더워지면 또 삽목을 잘못하면 무르기도 하고, 그죠? 아, 참. 근데 이제 그때 그때 우리 또 그때 상황에 맞게 또 이제 서로 궁금한 점과 그렇게 또 그때 상황에 맞춰서 영상을 올리면서 우리 꽃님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제라늄들에게 영양을 보충해 주는 이야기로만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꽃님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